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밤이 많이 깊었네요. 그래도 어, 일은 해야 되기에 어, 불철주야로 열심히 하는데에도 어, 일 처리를 다 쉽게 쉽게 할 수가 없네요. 특히나 인버터 보드가 굉장히 어, 난해한 경우도 많이 있고, 열심히 하더라도 결과 좋은 것도 있고, 때로는 부품이 뻔히 뭐 마이쿰이 나가 가지고 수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참 안타까운 경우도 가끔 있더라고요. 이 자재가 마이쿰이 없어서 어, 끝까지 어, 수리를 해 주려고 해도 거기에 프로그램이 들어 있어서 수리를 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도 어, 간혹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거 전라남도에서 보내주신 어, 엘피엔더블유 공육공일 브이 이 번 어, 실내기 모델이고요. 실외기 모델은 LPUW 공육공일 브이 이 번이라는 스탠드 인버터 에어컨인데, 어, 휴즈가 팍팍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휴즈를 어, 이렇게 교체를 해가지고 했는데 역시 뭐 문제가 있죠. 휴즈가 나갔다라는 자체는 일단 고장이 났다. 아, 간단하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가급적이면 휴즈를 이렇게 교체를 않는 것이 더 고장이 덜 납니다. 그냥 휴즈가 고장이 났다 하면 혹시나 해서 아, 어쩌다 실수로 나갔겠지 해 하고 어, 일반 사람들 휴즈를 한번 교체를 해본단 말이에요. 휴즈는 어, 문제가 없으면 절대 안 나갑니다. 그리고 휴즈를 이렇게 끼웠을 때 어, 한 번 껴, 두 번 껴, 어, 수리가 고장이 더 깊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만큼 휴즈가 나갈 때마다 그 안쪽에는 막대하게 쇼트가 나와서 또 나가고 또 쇼트가 나와서 하니까 한 번 나간 놈이 어, 조금 어, 덜 고장이 나는 거고, 여러 번 꽂으면 많이 고장납니다. 아, 그것을 꼭 소비자님들은 알고 계셔야 되고, 업자분도 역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여거에 이제 것도 이제 실질적으로 어, 현재 어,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어, 뜯었기 때문에 이렇게 너절너절한데, 이것도 어느 정도 제가 정리를 해서 보낼 때는 정리를 해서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휴즈는 현재 어, 갈고 안 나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이분이 리액터 이거 코드를 꼽지를 않은 상태에서 전기를 넣으면 당연히 안 나가죠. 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어, 현재 나가지는 않는다. 교체는 해놨고 나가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요렇게 땜질을 해서 어, 요렇게 땜질을 해서 어, 하면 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건 그냥 삽입을 하게끔 되어 있는 거고, 여기에 리드가 달린 것은 또 다시 어, 그런 오리지널 갖다 여기다 끼워야만이 제 암페어가 나오는 겁니다. 이 휴즈는 약 이십 암페어에서 이십오 암페어. 근데 여기에 이십 암페어라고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 암페어짜리 들어가는 겁니다. 이십 암페어면 굉장히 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휴즈는 제가 봤을 때 이건 새로 뽑아버리고 오리지널을 갖다 끼워드리도록 하고, 지금 현재 제 나사는 다 풀렸는데 어, 소비자님이 여기 나사까지 다 꽂아서 보내주시면 좋은데 이 나사가 현재 없, 없는 상태고, 어, 저는 아이피엠을 뽑기 위해서 요거 나사들만 뽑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 요렇게 들려서 요것만 분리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분리 분리가 됐죠. 이렇게 이건 방열판이에요, 밑에 있는 것은. 그래서 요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어, 인자 어, 책상 밑으로 내려놔 버리고 어, 수리를 시작을 해야겠죠. 이것은 냅니다. 그 이 밑에 쪽으로는 어, 리액터, 리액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리액터가, 리액터 잘 안 보이죠? 리액터가 이렇게 있어요. 어, 인버터에는 꼭 리액터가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건 방열판이에요. 방열판. 열을 발생시키는 방열판. 이건 한쪽으로 치워버리고, 어, 요것만을 가지고 오늘 요것만을 가지고 오늘 열심히 저녁에 탐구해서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했을 때 여러 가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어, 라인 쪽으로 어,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위험한 방, 위험한 구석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일단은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뭐 대체적으로 안정성 있게 어, 작동을 하는 걸 보니까 이쪽은 건너뛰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건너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쪽 뒤에 어, 한번 닦아서 어, 한번 다 닦아야 되겠네요.
이것이 왜 그러냐면 방열 구리스인데, 이 방열 구리스가 어, 막 묻으면 옷이 다 버려요. 그래서 방열 구리스 깨끗이 닦아 버리고 다음에 어, 다시 장착할 때 방열 구리스를 다시 칠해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부속을 한번 찾아와 보기 위해서 한번 해보고, 어, 지금 특히나 좀 주의할 부분이 또 이쪽인데, 이쪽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요것이 나가면은 자재가 거의 없어요. 요것이 다행히도 안 나갔네요. 안 나갔기 때문에 자재에서 이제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지금 땜질을 막 했는데, 이게 지금 땜질을 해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고주파 인두기로 라던가 세라믹 그런 쪽으로 해서 좀 좋은 인두기로 어, 요것을 어, 땜질을 해야 되는데, 어설프게 하면은 어, 겉은 땜이 되는데 안쪽에서 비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리가 좀 안 될 수 있으니까 한번 그 자, 정확하게 깊숙이 떼어줘야 됩니다. 열량을 충분히 높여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인두기 온도를 약 사백오십 도 정도 올려서 깊숙이 떼어줘 버려야 정확하게 떼어지는 거죠. 어, 그러려면은 인두기가 좀 좋은 걸로 사용해야 됩니다. 너무 또 이렇게 앞쪽으로 돌출이 돼도 어, 기판에 예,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올려야 되겠네. 깔끔하게 잘라내야죠. 이렇게 잘라내고. 자, 일단은 자재를 챙겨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지금까지 캡슐 커피 먹는 거지. 뭔가 지겹지. 마디프러스.
티까지 전화 T 삼십 분 메디프레소 이후 뚜껑 벌써 삼십 주년? 드디어 뚜껑을 떴구나. 왕뚜껑 삼십 주년 또 다른 시작.
한번 싹 교체해야 될 것 같네. 지금 현재 여기 있으, 여기 이분께서는 지금 현재 어 이게 이십 암페어짜리인데 어떤 걸 사다가 지금 여기다 끼웠냐. 지금 저는 이제 이게 휴즈인데 이게 전부 이십 암페어짜리 휴즈예요. 이십 암페어짜리 요런 것을 요런 것을 사서 여기다가 땜질을 한 거예요. 이렇게 땜질하면 안 돼요. 이것은 그냥 이렇게 소켓 형식으로 쓰는 거고요. 여기에 이렇게 리드가 달린 것은 여기에 몇 배 비싸요. 어, 저는 한 백여 개 정도 있는데 지금 써서 이제 백 개 정도는 안 남았는데 지금 요, 요 계열, 요 계열을 어, 써야 되는 겁니다. 요 계열을. 이렇게 생긴 것을 리드가 틀리잖아요. 이게 이로 어, 지금
하나 예수의 이름 근데
이렇게 틀리잖아요. 이렇게 틀린 것을 끼야 되고, 여기 왜, 왜 이것을 어, 이렇게 떼우지, 떼워야지 말아야 하냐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접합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떼우면 여기에 납이 삐져 나오면서 들떠요, 속에서. 자, 이것은 어떻게 되냐, 이, 이 상태에서 모자처럼 씌운 다음에 스포트 용접을 딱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데미지가 없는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원래 또 이 휴즈를 만드는 데에서 이 모자처럼 생긴 것을 붙, 이렇게 붙여주는데 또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상당히 비쌉니다. 이게 하나에 뭐 휴즈 그, 그 몇 푼 가겠냐 하는데 아마 이거 국내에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거. 일단은 교체를 해서 일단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게 이십 암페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 이거 오리지널입니다. 이거 오리지널, 오리지널. 일단 이렇게 해서, 어, 휴즈를 이렇게 한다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삽입을 해서, 삽입을 해서 이렇게 리드가 있습니다. 요것을 떼워줘야죠. 떼어주고 저기에 있는, 어, 어, 겨울이다 보니까 인두가 조금 성능 발휘를 못하네요.
건강한 요리를 더 맛있게 하려면
여기 접지도 잘 떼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여기서 불나요.
촉촉하게
깊숙이 떼어줘야 되는 겁니다.
기술의 첨가
일단 오리지널로 교체를 했어요. 이렇게 다른 거 이제 자재를 가져와서 다른 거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역시 트러블 건조입니다. 강력한 듀얼 인버터 펌프로 전기료 걱정까지 덜어주죠. 써볼수록 빠져볼수록 건조함 역시 트럼 건조기. 엘지트럼 건조기.
일단은 자재를 조속히 빼서 한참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수리한지도 모르고 지나갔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뜯으면 어, 아이피엠 쪽 이쪽에 아까 제가 다 닦았죠. 그 부분들을 어, 방열구리스를 꼭 칠해줘야 됩니다. 방열구리스를 칠해주지 않으면 어, 조금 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열구리스를 항시 칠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런 방열구리스 같은 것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함부로 뜯어보는 것은 조금 절, 주의를 하셔야 한다는 거. 이게 항시 이렇게, 예, 저희 이제 그 이걸 전문적으로 수리를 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다 갖춰져 있습니다. 저는 이, 이런 것은 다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일단 그렇다라는 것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소비자님께서 뜯었어요. 근데 아, 이게 알루미늄인데 빼시고 박을 때 나사선을 강제로 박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나사선이 안 맞아서 이렇게 딱 했는데서 데미지를 입은 상태에서 나사가 이렇게 끊어져 버리네요. 이게 이게 소비자들이 만지면 하찮은 이 나사의 라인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문제가 붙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저희도 수, 수리를 하는데 아주 애를 먹어요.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일이 또 커졌잖아요. 또 이게 이게 또 이게 또 이것만으로도 또 시간이 또 한두 시간 그냥 날라가게 생겼네요. 답답하죠? 아, 나사선을 만드느라고 시간을 그냥 황금 같은 시간을 날렸습니다. 이렇게 나사선 만드는 걸로 제가 지금 만드는 건 이게 구멍 뚫어가지고 이게 다 파내고, 어, 다 파내고 이 나사선을 만든 겁니다. 소비자들이 어, 만들어 가지고 결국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이 황금 같은 시간을 다 날려버리네. 이, 이거, 이거 하는데 시간 다 날려버려. 이렇게 해서 장비를 써서 나사선을 만들어서 겨우 살렸습니다.
다음에는 절대 소비자가 손댄 것은 제가 받지 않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을 이번에 또 다짐을 합니다. 만진 것은 절대 손을 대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여튼간에 어, 시, 어, 소비자님께서 이렇게 나사선을 한번 흐트러서 박아 놓으면 제가 박을 때라든가 뺄 때든가 끊어져 버려요. 그게. 어, 그래서 소비자님은 가급적이면 안 손대는 게 좋습니다. 이런 철공소, 전자를 수리하는 사람이 이런 철공소 일까지 해야 하니까 답답해, 답답해. 다음에는 절대 어, 손대지 말고 보내셔야 됩니다. 에이, 일이 굉장히 일이 커지잖아요. 벌써 기판을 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한 두 장 정도 수리할 수 있는 시간을 날려버렸네. 그냥. 예, 제가 수리를 할 때 낮에는 제 일을 보고 밤에 해요. 밤에 이런 두 시간씩 날려버리면 아무 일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음에는 손대지 않는 것을 수리를 하는 방향으로 잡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수리를 굉장히 아까운 시간을 날렸어요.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장착이 됐고, 어, 그리스 발라서 빨리 장착해 보겠습니다. 인버터 접지선을 함부로 끊지 마세요. 함부로 끊으면 나중에 이상한 에러가 나오니까 접지선 함부로 끊지 말고요. 그냥 그대로 잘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잘 떼어 놨어요. 여기 잘 떼어져서 이제 수축 튜브로 저는 이렇게 감쌉니다. 어, 인버터 접지 굉장히 중요해요. 함부로 끊지 마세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여기에 보면은 접지가 이렇게 돼 있죠. 왜 이렇게 두 개 잡고 또 따로 여기 접지를 왜 또 따로 잡았을까요? 이는 그냥 여기다 연결하면 되는데 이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접지 이거 이게 이 접지 안에도 인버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접지는 여 라인 쪽에, 전원 라인 쪽에 그 접지를 잡아놓는 거고, 같은 접지라도 지금 통신 라인 접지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 같은 접지라도 여기에 혼입을 않는 거예요. 왜? 여기에서 여기에 저항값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접지를 잡는 거예요. 이 정도로 이게 접지도 중요한데 여기 선을 함부로 끊는다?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끊지 마세요. 왜 끊어요? 이 정도의 접지 하나 갖고의 저항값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이게 인버터인데, 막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접지 같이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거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함부로 그 선도 끊지 말아야 돼요. 일이 굉장히 커지잖아요. 다 끊어서 해야지. 여기 나사 풀러서 해야지. 나사도 안 보내. 나사도 여기다 박지도 않고 막 보내. 그러면 나도 여기 막 빼서 나도 채우려니까 힘들어. 아, 원래대로 해서 좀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들어서 보내면 막 짜증나요. 막 짜증나. 이러는 사람이. 어머니를 해야죠. 어머니를. 이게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머니를 하고 있어요. 내가. 나도 답답합니다. 답답해. 너절너절한 거 다 정리했어요. 지금 너절너절한 거. 이거, 이거 나사를 해서 선을 원위치 뜯었으면 원위치를 해서 보내야 되는데 막 지금 나사들 많이 빠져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정리했습니다. 일단 실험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는 이런 거 다 완벽하게 해서 원위치 해서 보내야 됩니다. 이, 아, 다음에는 다 안 받, 안 받아요. 전기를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전기는 이렇게 하면 어, 이쪽에 지금 불이 이제 빨갛게 들어오죠. 일단 전기 꽂아 볼게요. 어, 전기 딱 소리 났습니다. 딱 소리 났어요. 지금 현재 딱 소리 났고 깜빡깜빡하죠. 이제 나중에 조금 있다가 파란불이 깜빡깜빡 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수리가 된 거예요. 네, 깜빡깜빡 하잖아요. 지금 거우 어, 제가 메모리가 거우 간들간들하네요. 간들간들해. 지금 현재 보시면 빨간색 깜빡깜빡, 그 다음에 파란 거 깜빡깜빡 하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전원이 흐름이 잘 되, 됐고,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나사들이 다 빠졌어요. 여기 여기 가세. 이 사람 이게, 이게 똑바로 안 하니까 나도 어떻게 해줄 수 없잖아요. 나 마사가 없는데. 이게 다 끼우셔야 되고, 여기도 정리를 해야 되고, 이쪽에 접지 그 하나 파란색 접지니까 그렇게 하고, 특히나 여기 여기 이 선 이렇게 있는데 이게 바뀌면 안 돼요. 이게 신호선이에요. 신호선. 이 신호선 뒤바뀌어지면 그냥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신호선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데이터 통신하는 거 신호선이에요. 이 가장자리에 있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 이거 아 검정 거니까 아 이 전기 들어가는 거네, 집어넣었다, 그냥 다 죽는 거예요. 예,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LG 엘피엔더블 공육공일 브이 이 번 실내기, 실외기는 엘피, 엘피유더블 공육공일 브이 이 번, 영어로 이 번이죠. 어, 이렇게 해서 이거 굉장히 이거 어, 철공소 일까지 좀 완벽하게 해, 다 해서 겨우겨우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부속도 몇 개 갈았네요 지금 현재. 어, 제발 좀 손 좀 만지지 말고 좀 보내주세요. 다음에는 절대적으로 안 받으니까. 어, 이거 보시는 분들 각별히 유념하시고 손댄 거 무조건 빠꿉니다. 무조건 거들떠보도 않을 테니까. 아예 오늘 질려버렸어요 제가. 어, 그 나사선 하나 만들어서 박는데 아주 그냥 진짜 아까운 시간 두 시간씩 날렸습니다. 어, 이것도 정리를 그냥 원래대로 해야 되는데 원래대로 해주지 않고 그냥 이것도 정리를 못하면 나중에 이거 선이 뒤바뀌어 갖고 신호선하고 뒤바뀌어 갖고 또 금방 죽어버려 갖고 또 안 되네 되네. 이게 피곤합니다. 저도 이거 한번 할 때 고장내 주면 돈이 두 배로 들어가요. 나, 나 남는 것 없이 막 밑가는 거예요 이게. 조심히 좀 해주시고, 어, 굉장히 내가 너무 폭폭하니까 이런 말도 하는 거예요. 제발 좀 손 좀 대지 말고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엘지 실외기 인버터 수리기 참 어렵게도 고쳤어요. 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